야, 가을 하늘 공활한데 오파티비입니다. 뒤에 구름 보이시죠? 우와, 구름 참 멋있습니다. 아파트 지붕 위를 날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저는 아파트를 날고 있습니다. 지금 매달려서 이십육 층인 것 같아요. 밑에 한번 볼까요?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, 아이고, 아이고, 이렇게 지금 있고요. 뒤에 고속버스 터미널, 고속터미널이 보이죠? 반포 자이아파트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이십육 층, 여기 이십구 층짜리인데요. 이십육 층 앞에 보면 이렇게 띠장이, 자, 띠작물이 이렇게 있어요. 자, 치작물이라고 하고 띠작물이다 하고 저희는 띠장이라도 하고 뭐 이름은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만은, 저기 보시면, 자, 카메라를 돌려볼게요. 이거 떨어뜨리면 큰일 난다. 자, 여기 보시면 저기 다 이렇게 타자 해가지고 지금 쏘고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쏘고 있는 곳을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. 오파티비 오십 대 파워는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. 자, 뒤에 학교 운동장도 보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저 뒤에 고속버스터미널, 저 뒤쪽으로 아파트 뒤쪽으로 고속버스터미널 보이고요. 가을 하늘도 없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죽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작업을 한번 시작해보고 시작하고요. 다시 연결해서 한번 계속 촬영해 볼게요. 오파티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